전복인가?
물, 전복이랑 안에 뭐 한치가 들어있다며. 뭐가 들어있는지 뒤집어 봐야지. 아, 그걸로 뒤집어봐. 뭐가 있는 거야?
오이랑.
그러니까 거의 안주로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지.
맞아, 완전 안주야.
하고 같이.
맛있겠네.
음, 맛있겠지. 근데 이제 안주의 느낌으로 다 오는 거. 오랜만에. 너 술?
야, 중면이다.
어, 그러네. 어, 맛있겠다. 양이 얼마 안 되네, 진짜.
진짜네. 한 젓갈이네.
응. 어, 한 젓가락이란 표현은 좀 그렇지만.
간장 베이스다.
어, 간장 베이스.